근데 요즘에는 제일 힘든 게 잠잘 때 팔이 자꾸 저릿저릿하고 불편해서 사 주 사 일째 재활 시작할게요. 날씨가 봄인데 다시 겨울이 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자, 제가 긴팔을 입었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팔을 움직이는데 조금씩 괜찮아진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아마 이게 긴팔을 입어서 운동하는데 좀 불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한번 해볼게요. 오전에는 여기다가 드라이기를 계속 틀어놓고 운동을 했어요. 훨씬 낫더라고요. 한 달 정도 지나니까 그래도 많이 좋아지는데 요즘에는 제일 힘든 게 잠잘 때 팔이 자꾸 저릿저릿하고 불편해서 잠을 잘 못 자겠어요. 그래서 그 보조기 빼지 말라고 자꾸 얘기하셨는데 벽에로 이렇게 수평을 맞춰놓고 이렇게 누워서 제가 팔꿈치 폈다 접었다 했던 그 포지션 있죠? 그렇게 해놓고 잠을 잤어요. 물론 이제 팔이 떨어지면 안 되니까 깊은 잠은 못 자지만 그래도 그렇게 한 삼십 분 이상 있으니까 그 저릿저릿한 통증이 많이 없어지더라고요. 쭉 올라가 볼게요. 횡격막 호흡이에요. 마시고 내쉬면서 하. 자, 이게 제가 보니까 오른손 갈 때는 반드시 올라갔다가 왼손 올라갈 때 이렇게 몸을 자꾸 틀더라고요. 그래서 양손을 아, 그립을 다시 잡고 똑같이 한번 해보려고 노력해 볼게요. 자, 오른손은 끝까지 올라가는 게 상당히 쉽거든요. 근데 왼손은 그만큼 올라가기가 좀 어려움이 있어요. 자, 끝까지 가볼게요. 어, 근데 마지막에 어깨에서 걸리는 느낌이 있어요. 뒤로 쭉. 자, 오른손. 어, 이제 이만큼 내려갈 때도 아직 통증이 있긴 한데 쭉. 아, 안 되겠다. 이제 올라가 볼게요. 쭉.
오전에 그 드라이기 틀고 한 십 분 내내 틀면서 해봤거든요. 근데 훨씬 나아요. 따뜻한 환경이 유지되니까 어깨가 올라갈 때 그 부드러운 정도도 훨씬 부드럽고 강, 그 통증도 훨씬 많이 줄더라고요. 근데 틀어놓고는 시끄러워서 방송을 찍을 수가 없어서. 재활 초기에 상처가 많이 안 아물었을 때는 따뜻한 바람을 쐬면 상처 부위가 간지럽고 많이 불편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라서 이렇게 따뜻한 바람을 한번 쐬면서 계속 해봤더니 훨씬 좋더라고요. 자, 열 개만 더 할 거예요. 하나, 둘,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로 선물 같은 시간에 응원을 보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얘를 조금만 뒤로 밀어볼게요. 여덟, 아홉, 열. 끝까지 가서 멈출 거예요. 살짝 뒤로 밀고 끝까지 가서 가슴 앞으로 조금만 내밀어 볼게요. 어우, 전기 오르는 것 같이 찡찡해요. 자, 횡격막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자, 이렇게. 어, 확실히 좋아지고 있기는 해요. 근데 생각만큼 이렇게 금방 되진 않는 것 같고요. 그리고 날씨가 따뜻하면 조금 부드러웠다가 추우면 더 이렇게 약간 경직이 오는 듯한 느낌은 있어요. 그래도 안 한 것보단 훨씬 나은 것 같으니까 저는 오늘도 재활 숙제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오늘 끝나고 이따 자기 전에도 한 두 번 정도 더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따 할 때는 여기다가 드라이기 틀어놓고 따뜻한 바람을 계속 쐬면서 한번 예, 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한 달이 넘어서 겉에 상처가 다 아물어서 충분히 따뜻하게 해주고 나서 올리는 게 통증을 감소시키는 데 훨씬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한 달 정도 지나셔서 만약에 재활을 하신다면 어, 따뜻한 거 해주시고, 그리고 자기 전에는 아이스를 꼭 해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하고 나서 끝에 하진 않는데 자고 일어나서 아이스는 꼭 해요. 오늘도 여기서 마칠게요.